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상남면에 있는 또 괜찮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에 풍수지리적으로 상당히 우수한 그런 위치에 자리 잡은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에 그러한 인연이 닿아야만이 자리를 잡고 살 수 있는 그런 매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포장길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 바로 뒤쪽에는 산이 뒤에 받쳐주고 있고, 종남산의 어떤 그 기운들이 살포시 내려앉아서 감싸는 듯한 그러한 포근한 자리에 위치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앞쪽에는 자연석으로 해서 이렇게 조경을 해놓고 중간중간에 철쭉꽃을 또 꽃잔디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지금 해놨습니다. 예, 마당 앞쪽에는 갖가지 유실수와 또 채소를 이렇게 텃밭으로 가꾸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물론 텃밭이 다소 있습니다. 그것도 영상에 또 담아 드리겠습니다. 예, 들어온 입구에는 이렇게 또 체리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앞쪽에는 이렇게 석류나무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마당 앞쪽에는 포도나무를 아주 손질을 아주 잘 해가지고 나무 하나, 둘, 셋, 네 나무인데 포도를 아주 잘 가꿔 놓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앞쪽에는 또 이렇게 파를 심어놨습니다. 예, 마당 지금 안쪽에서 지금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포도나무를 아주 잘 이렇게 가꿔 놓고 있습니다.
예. 마당에 보면은 적당한 조경과 또 적당한 면적의 텃밭을 또 활용을 잘 하고 계십니다. 예, 바깥에 보면은 이렇게 또 백솥도 걸어 놓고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설치를 또 해놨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 보면은 아주 수도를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잘 이렇게 위치적으로 설치를 잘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마당 또 한쪽에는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게끔 파라솔을 설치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해놓고, 지금 보시면 키위를 이렇게 앞쪽에 철제를 해서 덩굴로 이렇게 지금 또 만들고 계십니다. 예, 뒤쪽으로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서 보시면은 하단부에도 화강석으로 해서 저렇게 마감을 잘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뒤쪽에도 이렇게 보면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손볼 것 하나도 없는 그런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또 뒤쪽에 보면은 지금 오이를 심어 놨는데 이렇게 아주 또 소소하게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집 뒤쪽에 이렇게 창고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활용하기도 상당히 좋게끔 내부에서도 바로 들어오고 바깥에서도 바로 들어와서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지금 현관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바닥에는 이렇게 보면은 일반 방부목이 아니고 화강석을 해서 이렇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두 번 손질 안 가게끔 이렇게 면적도 넓게 잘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 입구는 바닥이 톱사게 강화 유리로 이렇게 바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쪽에는 신발장이 밑에 3부장, 위쪽에 3부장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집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안쪽에서 지금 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거실은 주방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있고 좀 넓게 이렇게 보입니다. 현관에 들어오면은 정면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큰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큰 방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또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큰 방 창에서 보는 야외 풍광 모습이 되겠습니다. 큰 방에는 별도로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쪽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 또 문이, 자그마한 문이 또 있습니다. 현관에서 이제 들어오면은 좌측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 그 보면은 화장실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도 아주 정갈하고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주방이, 주방은 뒷거자식으로 해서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주방도 이게 색깔을 중간에 하단에 이렇게 넣어 가지고 좀 세련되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인덕션을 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주방에서 보면은 좌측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작은 방에도 이 남향으로 채광을 이렇게 내놓고 있고, 또 작은 또 서쪽 창도 이렇게 내놨습니다. 아주 시원스럽고 개방감 있게끔 잘 해놨습니다. 주방 안쪽에 가면은 또 주방 뒤쪽에는 또 보조 주방이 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지금 세탁기를 지금 놔놓고, 여기는 또 싱크대를 조그맣게 놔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야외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또 문이 이렇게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바깥이 공기가 아주 상큼합니다. 예, 주방 뒤쪽에 이렇게 보면은 서두의 영상을 보셨듯이 뒤쪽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로 문 열고 나오면은 뒤쪽에 이렇게 큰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주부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그런 공간 활용이 되겠습니다. 예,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2층으로 지금 올라가는 계단인데 계단도 아주 튼튼하게 잘 해놨습니다. 예, 2층으로 올라오면은 자, 좌측에 이렇게 2층에도 별도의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2층에도 보면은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보면은 취미 활동을 음악을 하고 계신데 여기 보면은 취미 활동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예. 자, 2층 그 방 안쪽에서 지금 보는 내부 전경입니다. 2층에도 보면은 창을 이렇게 내놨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2층에 들어오면은 좌측편에 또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또 주무시고 하는 그런 공간인데 이 공간도 상당히 넓고 활용도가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이 공간은 창도 밑에 별도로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끔 하나, 그리고 동쪽으로도 또 창을 내놓고 또 뒤쪽에는 픽스창을 이렇게 해서 또 포인트를 해서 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2층 안쪽에는 또 자만한 이렇게 또 이게 다용도실처럼 공간 활용을 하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놨네요. 예, 바깥에도 이렇게 보면은 답답하지 않게끔 창을 이렇게 크게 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아주 쓸모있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내려가서 오늘 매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본매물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본매물 같은 경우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160평입니다. 그리고 건평이 50평인데 1층이 33평이고 2층이 17평입니다. 그 위에 또 다용도실 부수적인 또 면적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사용평수는 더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매 금액이 2억 8,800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남밀양 IC에서 승용차로 한 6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이 매물의 특징은 종남산 기운이 이 자리로 내려와서 풍수지리적으로 상당히 좋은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이라도 다 같은 전원주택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드릴 본 매물은 그러한 위치적으로 아주 잘 자리 잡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특히 그런 부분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오늘 이 매물 가격을 떠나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또 본 영상을 보시고 또 전화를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보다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현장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